다시 찾아온 2026년, 이번에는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혁신적인 시스템, 바로 맨 미사일 수륙양용 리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장비는 단순한 군사 장비 그 이상으로 전략적 기동성과 전술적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미래형 전투 플랫폼입니다. 맨 미사일 수륙양용 리그는 육상과 해상 모두에서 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특히 한반도와 같이 복잡한 지형과 해안선을 가진 지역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육지에서는 고속 이동과 정밀한 포지셔닝을 가능케 하고 바다에서는 파도와 해류에 강한 안정적인 운항이 가능합니다. 차체는 고강도 내열 합금과 탄소복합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충격과 열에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수륙양용 전환은 자동화 시스템으로 단 몇 초 만에 이루어지며 이는 전장에서의 신속한 대응력을 극대화합니다. 무장 시스템은 맨 미사일 모듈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미사일은 중거리 정밀 유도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표적을 정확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의 표적 식별 시스템은 적의 전자 교란에도 영향을 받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전장 환경이 복잡해져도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탑승 인원은 소규모 특수부대 단위로 설계되어 있으며 내부에는 전자전 통제 시스템, GPS 네트워크 연동 장비, 그리고 고해상도 위성 영상 판독 장치가 탑재되어 있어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하고 실시간 전략 분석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장비는 무인 운용 모드를 지원하여 위험 지역에서는 원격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이는 장병들의 생명을 보호하고 위험한 작전에 있어 훨씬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2026년형으로 개량되며 전력 효율성 또한 비약적으로 향상되었고 하이브리드